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이백팔십육 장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백팔십육 장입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마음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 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욥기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육십 쪽 욥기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총 가운데에 참 평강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우리 윤원섭 권사님은 엉덩이 뼈가 부러지기는 했습니다만 그 그나마 다행인 것이 관절은 괜찮아서 수술을 안 해도 되게 됐습니다. 이 또한 감사한 일이고, 어, 시간이 이제 좀 더디 걸리긴 해도 어, 시간이 지나면 회복이 될 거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번 기간은 좀 더 있어야 될 건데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이 욥이라는 사람이 대체 어떤 사람이었길래 하나님의 그 큰 복을 받았는가, 동방의 의인이고 동방의 또 부자고 그런 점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계속되는 이 사 절 오 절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왜 욥을 사랑하고 인정하고 그렇게 복을 줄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가 소개되고 있어요. 욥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베풀었다 그랬습니다. 이제 이후 나오는 말씀 보면 그 욥의 자녀들을 청년이라는 표현을 쓰긴 합니다만, 이 각각 자기 집에 잔치를 베풀었다고 하는 대목에서 우리가 충분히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자녀들이, 아들들이 장가를 가서 분가를 해서 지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각각 자기 집에서 잔치를 하는데 누이들, 누이들도 청해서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욥은 잔치가 끝나면 자녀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고 각각 수대로 번제를 드렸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번제를 드렸느냐? 혹시 자녀들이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했을까봐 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이 잔치를 하면서 이제 너무 흥겨운 나머지 뭐 말로든 행동으로든 혹은 마음으로든 죄를 지을까봐, 하나님 앞에 실수와 욕되게 할까봐 번제를 드렸다는 겁니다. 사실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예요. 이 고대 근동 지역에서는 워낙 물이 귀한 지역이다 보니 포도주가 생수요 음료였습니다. 그 당대의 의인이라 불리웠던 노아도 포도주에 취해서 실수를 했죠. 어, 바지가 벗겨진 것도 모르고 술에 취해 있다가 그의 아들 가운데 함이 그것을 인하여서 아버지를 조롱하고 비난했다가 결국 저주를 받게 되고 셈과 야벳의 이 대적이 된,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대적이 된, 이제 그 가나안의, 가나안 땅 그러면 우리가 적과 꿀이는 가나안 땅을 생각하지만 그 가나안의 조상이 함이잖아요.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과는 대적 관계에 있게 되는 그런 그 역사가 있습니다. 또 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도 소돔과 고모라에서 무사히 탈출하게, 무사히는 아니죠. 아내가 소금 기둥이 돼버렸으니까 탈출을 하긴 했는데 이 역시도 롯도 술에 취해서 딸들이 아버지를 통해서 가문을 이어가게 된, 근친상간으로 가문을 이어가게 된, 그래서 그 후손들이 모압과 암몬, 거기서 나온 자손들이 모압과 암몬, 그래서 이후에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적대 관계에 있던, 사실은 이게 따지고 보면은 거슬러 올라가 보면 형제 관계나 마찬가지인데 적대 관계가 된 그러한 그 역사들을 가지고 있어요. 믿음의 조상들이라 불렸던 이러한 사람들의 이 그 속절없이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이 하나님 앞에 절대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던 욥은 한치의 흐트러짐도 없이 하나님을 섬기고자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모든 것들이 이제 염려가 돼서 번제를 드린 겁니다. 참으로 대단한 신앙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요즘 우리 시대에는 상상하기 힘든 일이기도 합니다. 부모가 그 이 출가한 자녀의 신앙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경우도 사실 별로 요즘에는 없고요. 어렵죠. 자녀들이 다 자기들 소견대로 살아가지, 더군다나 출가한 자녀들을 부모가 컨트롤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욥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할까 봐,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봐 그렇게 성결케 하고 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일시적으로, 일회적으로 어쩌다 한번 그렇게 있었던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욥의 행위가 항상 이랬다라는 겁니다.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다.
하나님이 욥을 좋아하고 사랑할 만합니다. 충분히. 항상 이렇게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으려고 그렇게 늘 긴장하고 부단히 애를 썼으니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겠습니까? 근데 어떻게 욥은 항상 이런 믿음의 본을 보일 수 있었을까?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욥은 평상시에 그것이 늘 몸에 배어 있었다는 거예요. 경건 생활하는 것이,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늘 몸에 훈련이 되어지고 연습이 되어지고 몸에 배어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도 이 철저한 신앙의 모습, 경건의 삶이 몸에 잘 배어지며 배어짐으로 말미암아 내가 어떤 일부러 어떤 신앙의 모습을 보이려고 애쓰지 않아도 그저 내 몸에서 나오는 모든 것들이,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행동들이, 혹은 타인을 바라보는 그 시선들이 사랑으로 가득 찬, 그것이 애써서가 아니라 저절로 그렇게 발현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을 살아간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서 믿음 안에 살려고 애쓰고 노력을 하는데 우리 사람들은 쉽게 넘어집니다. 그것은 누구도 피할 수 없어요. 사단의 유혹을, 역사를 누구도 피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 인간들은 이 안에 육신의 소욕을 따라가자, 따라가고자 하는 그 마음과 성령의 역사가 늘 이렇게 충돌하면서 싸우죠. 바라기는 성령께서 역사, 강하게 역사하셔서 그 모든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지 않으면 내 안에서 끌어오는 그 육신의 소욕들, 육신의 마음들, 그 마음들을 온전히 제어하지 못하면 그 제어를 누가 하겠어요? 성령께서 충만하실 때, 역사하실 때 그것을 제어하고 누르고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아갈 터인데 이런 육신의 유혹들을 이기지 못한다면, 우리가 거기에 굴복한다면 결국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그러한 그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는 늘 영적 전쟁 가운데 살아갑니다. 어제도 그랬고요, 오늘도 그러한 싸움은 계속될 겁니다. 이 안에서, 우리 안에서, 내 속에서 그 영적 전쟁은 계속되는 거예요. 바라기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 기도하실 때에 성령 하나님 나를 강하게 붙들어 주옵소서, 내 마음이 약해질 때마다 나를 붙들어 주옵시고, 넘어지려고 할 때마다 일으켜 주시고, 육신의 생각들이 자꾸 솟아오를 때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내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나를 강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붙들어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함으로 예수로 충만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더욱더 드높이는 데에 쓰임받는 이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기도하며 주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열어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가운데에 또 우리 마음속에서 수많은 이 영적 전쟁이 벌어질 터인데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장하여 주옵소서, 강하게 우리를 붙들어 주옵시고 믿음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성령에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가 승리하지 않으면 우린 넘어질 수밖에 없고, 넘어진다면 이 육신의 이 소욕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 되고 말 것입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욥이 그렇게 철저히 경건 생활에 힘쓰며 하나님을 신앙했던 그 믿음의 본을 우리도 따라서 우리도 따라서 더욱더 주님 앞에 성결하게 정결하게 온전한 삶을 살아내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진호 장로님, 홍경란 권사님, 윤원석 권사님 붙들어 주옵시고, 또 코로나에 확진이 되어서 가정에서 치료받고 있는 우리 성도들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돌보심과 주님의 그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일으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회복될 수 있도록 은총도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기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